네, 안녕하십니까. 뭐, 언제나 마이너한 게임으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유유자적 게임방송 비제이 지나가던 선비입니다. 네. 아, 오늘 약속이 취소되는 덕분에 이렇게 방송을 킬 수가 있게 되었네요. 네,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 네, 힘내서 가보도록 합시다. 네, 라이브캠 키고 울티마 나인 바로 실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이 됐네요. 네, 여기였죠? 여기 문제의 그 뭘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다 했던, 크, 이걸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어구, 깜깜하죠? 불도 어떻게 붙일 수가 없고, 석상도 안 움직이고, 문도 잠겨있고, 아무런 반응을 보이질 않아요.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한다? 조각상이 뭐 움직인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녹색 불빛이 자꾸 움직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어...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요? 음... 횃불이 켜지지도 않고요. <clears throat> 버그인가? 얘도 횃불이 있긴 한데, 어이쿠, 뭐지? 오, 자주 일어나가지면 안 되는데. 네, 정신이 없네요 지금. 어우, 정신이 없습니다. 네, 사실은 이게 어떻게 문을 여는 거냐 보시면은, 맨 처음에 여기 들어왔었을 때 색이 막 변했었죠? 문이 변하나? 안 변하나?
안 변하나? 어떻게 맨 처음에 그 이전 녹화본을 보시면은 막 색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딱 켰을 때 녹색이 나왔죠? 즉 녹색으로 방이 변했을 때 문을 열어라 이 얘기였는데 지금 이상하게 문이 지금 버그가 걸린 것 같네요. 이게 지금 문은 안 열리고요. 이 버그를 어떻게든지 헤쳐나가고 싶은데 어떻게 정상으로 돌릴 방법이 없나? 아, 이제까지 치트키 안 쓰고 잘 플레이를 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따고 들어갈 방법이 없, 없을까요? 왜 색이 안 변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가보고 싶어도 이걸로 이렇게 바꿔봐도 이렇게 문을 통과를 해서 가봐도 여기가 막히죠. 여기가 여길 통과할 수가 없어요. 방법이 없네요. 치트키를 써야 되나요? 진짜로? 아, 막힌 것 같은데요. 진짜로. 이걸 어떻게 뚫지? 문은 잠겨있고 불은 안 변하고 석상들도 그냥 그대로 서있고 원래 움직여야 되는 건데 어딘가가 잘못되어 버린 모양이네요.
어쩔 수 없네요. 치트키를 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러긴 싫었는데. 울티마 나인 치트키. 으... 네. 폴더를 불러와서, 아, 라이브캠 일단 끄고요. 깜빡했네요. 라이브캠을 끄는 걸. 네. 일단 끄고요. 이러면 적용이 되려나?
네. 음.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치트키 설정을 다. 네. 이거 미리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좀 죄송합니다. 참 어떻게든 될 거라는 생, 제 생각이 오판이었네요. 지금 치트키를 이용해서 문을 이렇게 살짝 통과를 해주시고, 크, 맨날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를 때마다 이렇게 막 튕겨버리는 게 참 짜증이 나네요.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러니. 아, 네, 됐습니다. 문은 여전히 잠겨 있고요. 이건 아마도 계속 못 여-, 들어갈 것 같네요. 아무튼 간에 이제는 치트키를 되도록 쓰지 않도록 노력을 하도록 합시다. 네, 아무튼 간에 문을 통과를 했습니다. 음, 여기는, 여기는 버튼이 있는데 뭐지? 오, 회복 물약. 이거는 뭐요? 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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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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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겼다, 이겼다. 빨리, 빨리, 빨리. 어, 왜 해골이? 하필이면 해골이. 어, 어, 내 심장이야. 어, 내 회복 물약, 아, 맞아. 미미 쓰러뜨리고 다 먹었, 어? 커틀라스. 오, 커틀라스가 나왔네요. 지금 아무런 무기가 없는 관계로 이거라도 타, 이거라도 차주시고요. 아니, 왜? 어, 심장이야. 어, 어, 너무 놀라가지고 멘트를 못했네요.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어. 네. 여기 이걸 누르시면은, 이 가운데 정면에 보이는 걸 누르시면은 그 노란색 회복 물약, 체력 회복 물약이 나오고, 오른쪽 거 버튼을 누르시면은 방금 전에 보셨듯이 그 커틀라스랑 함께 이 해골이 나오네요. 어, 깜짝이야. 어, 이 해골. 제가 가장 싫어하는 몬스터죠. 어, 브리튼에서의 악몽이 떠오르네요. 어? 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남아있는 버튼을 눌러니, 눌러보니 뭔가 용암이 가득한 방에 알 수 없는 그 이상한 다리가 생겼네요. 이렇게 안 가본 대로 가보면은 옳고, 어, 깜짝이야. 네, 다리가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이쪽으로 나 있던 거를 볼 수가 있었죠. 네, 이렇게 와주시고요. 이렇게 가주시면은 네, 됐습니다. 그리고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면 음흠, 요걸 눌러주시면 아하. 네. 길이 두 개가 되네요. 근데 이거는 뭔가 좀 요상해 보이죠? 뭔가 느낌 이상한 다리입니다. 튼튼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럼 달려볼까요? 네, 정답이었네요. 가, 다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아, 슈퍼마리오에나 등장, 등장할 법한 저런 게 참. 이게 이래봬도 알피지입니다. 이 울티마 나인이. 근데 울, 알피지면서 이런 안타까운 모습. 어? 물론 요즘에는 그 액션 알피지 이렇게 해가지고 액션 어드벤처 알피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법 어, 훌륭한 액션성과 액션 퍼즐 그리고 알피지적 요소를 갖춘 게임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걸 지금 여기에서 발휘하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나. 어, 그렇게. 오, 뭐야? 어, fireball? 오, 뭐야? 뭐야, fireball? 뭐 하는 거야, fireball은? 어우, 맞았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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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은. 이거 누르면 뭐야? 오! 아, 맞았네요. 아, 저 fireball. 아, 로드 합시다. 치트키는 안 쓰기로 했죠. 오로지 막혔을 때만 쓰도록 합시다. 저거는 막힌 게 아니라 제가 못한 거기 때문에. 안돼, 또 컨트롤 튕겼. 네. 저건 막힌 게 아니라 제가 못한 거기 때문에 치트를 쓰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회복 물약 하나를 챙겨 놓고요. 네. 누르고 어쩌저쩌저쩌저쩌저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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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박치기 박치기. 해골 해골. 아, 나가니까 없어졌네요. 으흠, 그렇군. 오냐 오냐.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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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오케이, 박치기. 네, 박치기가 대답이었네요. 북치기 박치기 할 때 그 박치기.
박치기를 하면은 스턴이 걸리고, 그리고 또 발차기를 하면은 저기 넉, 넉백이 됐죠? 네, 박치기로 그 스턴을 걸어주고 열심히 박치기를 해주니, 아, 그 계속해서 박치기로 무한 스턴을 걸어주니까는 역시 천하의 해골도 맥을 못 추는군요. 아무튼 이건 이러거라고 치고, 이건 어디에 가는 거지? 음, 음, 표적이 있고요. 왼 조각상이 하나 있네요. 점프해서 와주시고, 아, 잠시만요. 가운데 버튼 눌러주면 어, 요상 빔 같은 게 나가죠? 아마 저 빔으로 저 표적을 맞추는 게 너무, 너무, 너무 간다. 너무, 너무. 조금씩, 조금씩. 이쯤 되면은 턱없이 부족하구나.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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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좀만 더. 좀만, 좀만, 발사! 발사! 네, 발사하는 순간 뭔가 승강기가 왔죠? 이게 저를 어디로 데려다 주는 걸까요? 저거 하, 하면 뭔데 이런 거지? 아무튼 돌아왔습니다. 아, 저 fireball 쏘는 조각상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아무튼 이렇게 오고 딱 타고서 크, 저 fireball 조각상 천천히 천천히 쏘나요? 안 쏘네요. 네, 안 쏩니다. 다행이네요. 어, 뭐 쏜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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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아니, 너 왜 이러니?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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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가운데 걸 누르면 그냥 되는군요. 아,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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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씨, 여기서 어떻게 가지? 여기서 어떻게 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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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걸 누르면 되나? 아, 맞다. 여기 승강기 있었죠? 승강기 탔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쪽으로 갑니다. 텔레포트 이걸 이용할 수 있지만 지금은 이상한 장막이 가려져서 사용할 수가 없죠. 일단 이걸 눌러주시면은 여기 가는 텔레포트 장치가 오게 됩니다. 짧은 사이에 저놈의 텔레포트 장치 딱 하나 때문에 뭔가, 뭔가가 숨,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네요. 이걸 타시면 원래 있던 장소로 돌아오게 되죠. 다시 이걸 타고 네, 이쪽으로 돌아오게 되면 안 된다, 안 돼! 어, 죄송합니다. 이상하게 실수가 많네요, 오늘. 아, 꺼지지도 않아. 네, 울티마 나인을 다시 실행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안 그래도 오늘 지금 창문 다 열어놓고서 추워 죽겠는데 사람 마음을 이렇게까지 심란하게 하나요? 확, 확 이렇게 팍, 팍 해가지고 진행해 나가고 싶지만 그러면은 게임을 하는 의미가 없죠. 그것만은 피해주도록 합시다. 네, 이번에는 한 대도 안 맞고 간단하게 끝냈군요.
아, 이번엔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에 주의를 걸쳐서 플레이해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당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네, 주의합시다. 빠지지 않도록. 보십시오. 아, 발 한 번 담근 거 가지고 지금 체력이 절반까지. 어, 심장. 어, 심장. 어.